당신 이름에 이 세 글자 중 하나라도 있으면 올해 재물운 그냥 터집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내일도 행복이 가득합니다. 첫 번째 글자, 돈을 부르는 에너지를 가진 글자예요. 이 글자가 이름에 있으면 돈이 돈을 불러 어릴 적부터 돈복이 따라붙는 이름. 두 번째 글자, 이 글자는 복의 기운이 강해서 뜻하지 않은 돈, 로또, 보너스, 선물 자꾸 들어와요. 말 그대로 복 터지는 글자죠. 세 번째 글자, 이건 성공과 승진의 기운이 강해요. 이 글자 가진 사람은 돈도 따라오고 일도 잘 풀려요. 사장님 될 팔자. 이름에 있으면 재물운 터지는 글자, 바로 재, 복, 성. 재복성이 세 글자예요. 당신 이름에 재, 복, 성 중 하나라도 있나요? 지금 댓글로 자랑해보세요. 구독하면 재물운 더 터질지도 몰라요.